내 이름은 네로. 검은 고양이 네로? 아, 슈나우저 네로라고 불러줘. 나는 이제 겨우 6개월 된 왕자님이라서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아. 여기저기 냄새도 맡고 핥으면서 다니고 있어. 겨우 6개월 된 아가댕댕이라고 무시하지는 마. 벌써 접종을 4차까지 씩씩하게 다 맞았다고. 나에겐 원래 주인이 있었는데 주인님이 어떤 사정이 생겼는지 나를 이곳에 맡겨주셨어. 하지만 난 우울하지 않아. 그보다 더 더 좋은 주인님이 나타나기만을 계속 기다리고 있어. 혹시 나의 두 번째 주인님이 되고 싶은 사람 어디 있을까? 내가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게.